천구백삼십사 년 영국인 외과의사 로버트 케네스 윌슨이 한 장의 사진을 공개했다.
This is the monster of Loch Ness, Nessie.
그 사진은 전설로 내려오던 네스호의 괴물이 실제로 살아있었음을 증명하는 결정적인 증거였다. 네스호는 영국 스코틀랜드 네스강 하류 그레이트 글렌 계곡에 위치해 있으며 길이 삼십육 킬로미터, 깊이가 이백삼십 미터가 넘는 영국에서 가장 큰 호수로도 유명하다. 그런데 네스호가 더욱 유명해진 것은 아주 오래전부터 이 호수에 괴물이 살고 있다는 전설이 전해져 오기 때문이다. 고대 켈트족의 전설에 따르면 상상 속의 괴물인 켈피가 스코틀랜드의 강이나 바다에 살고 있다는 전설이 전해져 오는데 그 켈피가 바로 네스호에 살고 있다는 것이다. 실제로 오백오십육 년에 쓰인 성인 콜룸바의 전기문을 보면 콜룸바가 네스호에 빠진 동료 성직자를 거대한 괴물로부터 구해주었다는 내용이 남아있기도 하다. 그런데 천구백삼십삼 년 오월
Hmm, what's that?
Where? God. Oh God, it's it's a monster.
네스호 근처를 지나던 맥케이 부부에 의해 호수에서 거대한 형체의 괴물이 발견되었다. 전설로만 전해져 내려오던 네스호 괴물을 실제로 봤다는 목격담이 전해지자 스코틀랜드인들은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그리고 이후 네스호 괴물 목격담은 스코틀랜드의 유명신문 인버니스 쿠리어에 대서특필되기도 했다. 그 이후부터 사람들은 네스호의 괴물을 네시라고 부르게 되었다. 그리고 네시를 본 목격자들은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더 늘어났다.
It was a, like a snake, and it had a long body and a long tail.
It has a giant body and it moves so fast.
There are four things by the side.
급기야 당시 목격자들의 증언을 토대로 네시의 몽타주가 작성되었다. 이 몽타주를 토대로 괴물 네시에 대한 연구가 본격화되었고 학계에서는 여러 가지 괴물 네시의 정체성 논란이 일게 되었다.
일부 학자들은 네시가 중생대부터 멸종하지 않고 명맥을 이어온 수장룡의 일종이며 그 중에서도 목이 긴 플레시오사우루스일 것이라고 주장했다. 플레시오사우루스는 전체 몸의 길이가 오 미터 이상이며 긴 목과 꼬리 그리고 네 개의 지느러미로 빠르게 헤엄칠 수 있었다고 한다. 그런데 에이드리언 샤인을 비롯한 네시 연구학자들은 네시가 존재할 가능성은 매우 희박하며 또한 네시가 플레시오사우루스일 것이라는 주장에 대해서도 매우 회의적이었다. 그들에 따르면 만약 네시가 플레시오사우루스라면 네시는 호수에서뿐만 아니라 육지 등 여러 지역에서 지금보다 훨씬 더 자주 목격되었어야 한다는 것이다. 플레시오사우루스는 어류가 아니라 파충류이기 때문에 호흡을 하기 위해 물 밖으로 얼굴을 내밀거나 물 밖으로 자주 나와야 한다. 하지만 네시는 대부분 호수 안에 있는 모습만이 포착되었을 뿐이다. 또한 그들은 중생대에 살았던 플레시오사우루스가 지금까지 생존해왔다는 것에 대해서도 강한 의문을 품었다. 하나의 동물종이 오랫동안 멸종하지 않고 명맥을 유지하려면 그 개체수가 최소 오백 마리 정도는 되어야 한다. 그러나 네스호 생태 조사 결과 네스호에는 플랑크톤이 충분치 않아 물고기가 많지 않으며 오백여 마리의 네시들이 먹기에는 턱없이 부족하다는 것이다. 그런데 천구백삼십사 년
This is the photo of Nessie, which I took by myself at Loch Ness.
영국인 외과 의사 로버트 케네스 윌슨이 네시를 찍은 사진을 공개했던 것이다. 사진 속의 네시는 긴 목을 내밀고 네스호를 유유히 헤엄치고 있었다. 이 사진이 공개되자 많은 사람들이 괴물 네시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고 또다시 네시의 존재 논란이 불거졌다. 그런데 이 사진은 결국 가짜로 밝혀지게 된다. 이 사진에 의문을 품고 있던 알리스테어 보이드는 사진을 찍게 된 경위를 조사하게 되었고 그 결과 이안 웨더렐과 마우리스 챔버스라는 두 사기꾼이 가짜 네시를 만들어 사진을 찍었다는 사실을 밝혀냈다. 두 사기꾼은 나무를 깎아 괴물처럼 머리와 긴 목을 만들었고 이 가짜 모형을 물 위에 띄우기 위해 장난감 잠수함 위에 얹었다.
Good, good, good. It will be a sensation.
그리고 가짜 괴물을 네스호에 띄워넣고 돌멩이를 던져 물결을 만든 후에 사진을 찍은 것이다.
Just look. Here we have the pictures of Monster Nessie. Just tell all of them that you made them by yourself. You will be the first doctor who could take the pictures of Monster Nessie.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의 사기극의 신빙성을 더하기 위해 의사 로버트 케네스 윌슨을 끌어들였다. 당시 사람들에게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던 사진은 가짜 사기로 판명난 것이었다. 그뿐만이 아니었다. 천구백육십 년에는 네시를 찍은 영상물이 최초로 공개됐는데 팀 딘스데일이 찍은 이 영상에는 하얀 점처럼 생긴 물체가 수면 위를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다.
Very valuable, I think, because we have sophisticated up to the day, up to the minute sonar, search sonar, to back up underwater video. So if anything is found, it might be a bone or something, goodness knows.
팀 딘스데일은 움직이는 하얀 점이 바로 네시라고 주장했다. 하지만 이 역시 첨단 영상 기법으로 분석한 결과 움직이는 물체는 살아있는 생물이라고 보기에는 어려우며 모터보트와 같은 배가 움직이는 순간이 포착된 것으로 밝혀졌다.
영국의 한 아마추어 비디오 촬영가가 네스호에 살고 있는 전설의 괴물 네시를 찍었다며 화면을 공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시 목격담은 끊이지 않았다. 그렇다면 목격자들이 본 이 물체의 정체는 과연 무엇인가? 네시를 연구하는 일부 학자들에 따르면 목격자들이 본 것은 네시가 아니라 착시 현상에 의한 것이라고 입을 모은다. 목격자들은 네스호에 살고 있는 연어나 철갑상어와 같은 대형 물고기나 거대한 수달 또는 새들이 수면 위를 떼지어 날아가는 것을 네시로 오인했을 뿐이라는 것이다. 또한 일부 학자들은 배가 지나고 난 다음에 생기는 항적, 즉 물결이 마치 거대한 네시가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한다. 또 다른 연구학자들은 네스호의 독특한 지형 때문이라고 지적한다. 네스호는 수심이 깊어 항상 수온이 일정한 데 반해 물 위의 온도는 시시각각 달라진다. 호수 위에 바람이 불면 따뜻한 쪽과 차가운 쪽이 서로 섞이게 되는데 마치 시소와 같이 움직이며 수면 위에 물결을 일으키게 된다. 이때 물 위로 나무 토막과 같은 물체가 떠 있으면 수면 위 아래로 움직이게 되는데 그 모습이 마치 네시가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는 것이다. 그런데 네시에 대한 놀라운 비밀이 담긴 영국의 한 기밀 문서가 공개되었다. 천구백칠십구 년 작성된 영국 환경부 문서에 따르면 영국 정부가 미국산 병커 돌고래 두 마리를 수입해 돌고래 특공대 프로젝트를 추진 중이었다고 한다. 당시 돌고래들은 소형 카메라를 탑재하고 큰 피사체가 나타나면 자동으로 작동하는 라이트 등 첨단 장비를 갖추고 훈련을 받았는데 이 돌고래의 용도가 바로 네스호를 탐색하기 위한 것이었다고 한다.
이 기밀 문서가 공개되자 일부학자들은 영국 정부가 네시를 관광 상품으로 개발해 경제적인 효과를 거두기 위한 것이라고 분석했으며 이는 영국 정부가 네시의 존재 가능성을 강력하게 믿고 있었다는 증거라는 것이다. 이러한 논란이 계속되는 가운데 결국 지난 이천오 년 영국의 한 탐사팀은 네스호 전체에 대한 심층 조사를 실시했다. 음파 탐지기와 수중 카메라 등 최첨단 장비를 동원해 조사한 결과 네스호에는 괴물로 의심되는 그 어떤 거대 생명체도 발견되지 않았고 그들은 네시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최종 결론을 내렸다. 그런데 지난 이천구 년 팔월 인터넷에 한 장의 놀라운 사진이 공개되었다. 네스호의 관리자 제이슨 쿡은 우연히 인터넷에서 인공위성 세계지도 서비스를 검색하다가 네스호에서 정체불명의 물체가 포착되었다. 하얗고 거대한 괴물체는 호수를 헤엄쳐가고 있었는데 일각에서는 이 물체가 바로 네시일 것이라고 추측했다. 또다시 네시의 존재 여부에 대한 논란이 증폭되었다. 천오백 년 동안 스코틀랜드 전설로 전해져 오는 네시는 지금도 여전히 그 존재 여부에 대한 논란이 계속되고 있으며 미스터리 괴물의 대명사로 남아있다.